여러분, 혹시 명상이라고 하면 그냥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 이 정도로만 생각하고 계셨나요? 만약에 명상이 단순히 기분 전환이 아니라 우리 뇌의 구조 자체를 바꾸고 심지어는 타고난 유전자의 영향력까지 넘어설 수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한국의 한 독특한 수련법이 어떻게 과학적으로 우리 몸과 마음을 바꾸는지 그 놀라운 증거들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한쪽에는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고요한 마음 수련의 전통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뇌 속을 샅샅이 들여다보는 최첨단 과학이 있습니다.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이 둘이 만났을 때 과연 어떤 놀라운 비밀이 드러날까요? 지금부터 그 탐험을 시작해보죠.
네, 그래서 과학자들이 이 평온함이라는 눈에 보이지도 않고 손에 잡히지도 않는 걸 어떻게 숫자로, 데이터로 증명해냈을까요? 이제부터 그 연구 속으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집중해서 볼 건 바로 뇌파진동 명상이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한국에서 시작된 아주 독특한 심신 수련법이에요. 가만히 앉아서만 하는 게 아니라 몸을 움직이는 동적인 부분이랑 고요하게 집중하는 정적인 부분이 합쳐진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게 그냥 좋다더라 하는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국뇌과학연구원에서 체계적으로 연구했고 이미 세계적인 학술지에 그 효과를 입증하는 논문이 수십 편이나 실렸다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과학이 검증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부분으로 넘어가 볼게요. 명상하면 스트레스 풀린다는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그게 그냥 기분 탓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뭔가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걸까요? 데이터를 한번 직접 들여다보겠습니다.
그 답을 아주 명쾌하게 보여주는 연구가 하나 있습니다. 2010년에 Neuroscience Letter라는 아주 권위 있는 학술지에 실린 건데요. 이 연구가 뭘 했냐면 아주 흥미로운 비교 실험을 진행했어요.
연구진은 사람들을 딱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한 그룹은 명상이라고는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보통 사람들. 그리고 다른 그룹은 평균 3년 반 동안 이 뇌파진동 명상을 꾸준히 해온 사람들이었죠. 자, 과연 이 두 그룹 어떤 차이를 보였을까요?
와, 첫 번째 결과부터가 정말 놀랍습니다. 이 그래프 좀 보세요. 명상 그룹이 느끼는 스트레스 지수가 일반 그룹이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낮아요. 이건 뭐 기분이 좀 나아졌어요 수준이 아니라 통계적으로 이건 명백한 차이다라고 도장을 쾅 찍은 겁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스트레스만 줄어든 게 아니고요. 반대로 긍정적인 감정, 그러니까 뭐랄까 행복감이나 만족감 같은 점수는 명상 그룹이 훨씬 더 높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안 좋은 건 내려가고 좋은 건 올라간 거죠. 완벽하지 않나요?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진짜 소름 돋는 부분입니다. 이런 변화가 그냥 마음먹기 나름인 심리적인 효과가 아니라는 물리적인 증거가 나왔거든요. 바로 뇌에서 나오는 신경 전달 물질, 우리에게 의욕과 즐거움을 주는 그 도파민 수치가 명상 그룹에서 훨씬 높게 나온 거예요.
와, 이건 명상이 우리 기분을 넘어서 뇌 속 화학 공장의 생산 라인 자체를 바꾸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스트레스는 줄고 기분은 좋아진다. 결과는 알겠어요. 근데 어떻게? 도대체 뇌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길래 이런 변화가 생기는 걸까요? 이제 현미경을 들고 뇌 속으로 직접 들어가 보시죠.
맞습니다. 과학자들도 바로 그게 궁금했어요. 그래서 뇌를 직접 찍어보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뭘 발견했을까요?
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default mode network, 줄여서 DMN이라는 녀석한테 있었습니다. 이름은 좀 어렵죠? 쉽게 말해 뇌의 기본 설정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멍 때릴 때 아니면 별 생각 없이 쉴 때 활성화되는 뇌의 네트워크인데 일종의 공회전 상태 같은 거죠.
자, 이 뇌 스캔 사진을 한번 보세요. 이게 그 변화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오른쪽이 명상하는 사람들 뇌인데요. 왼쪽이랑 비교했을 때 연결이 훨씬 더 튼튼해 보이죠? 특히 감정을 조절하는 핵심 부위의 연결성이 강화됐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평소 공회전 상태일 때부터 감정 조절 시스템이 더 잘 돌아가도록 뇌의 기본 세팅이 바뀐 거예요. 마치 컴퓨터 운영 체제를 업그레이드한 것처럼요. 그런데요, 진짜 놀라운 건 이제부터입니다. 방금 본 건 뇌의 기능, 그러니까 소프트웨어가 바뀐 거잖아요. 그런데 명상은 뇌의 하드웨어 자체를 바꿔버립니다. 물리적으로요. 2013년에 나온 연구를 보면요. 아예 MRI로 뇌의 두께를 쟀어요. 그랬더니 명상하는 사람들은 집중력이나 감정 조절에 필요한 뇌 부위가 마치 운동하면 근육이 두꺼워지는 것처럼 진짜로 더 두꺼워져 있더래요. 반면에 쓸데없는 걱정이나 자기 비난과 관련된 부위는 더 얇아졌고요. 와, 이건 뭐 명상으로 뇌를 헬스에서 원하는 근육은 키우고 불필요한 지방을 뺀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뇌의 구조, 하드웨어까지 바꾼다니 정말 대단하죠. 근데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나는 원래 유전적으로 스트레스를 잘 받는 사람인데 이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과연 그럴까요? 명상이 이 타고난 유전자까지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난 그냥 이렇게 태어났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 많으시죠. 과연 이 타고난 체질이라는 벽을 넘을 수 있을지 과학의 답을 한번 들어보시죠.
2012년에 이름도 딱 맞는 스트레스라는 학술지에 진짜 흥미로운 연구가 하나 실렸어요. 연구진들이 스트레스 반응에 영향을 주는 두 가지 핵심 유전자를 살펴봤습니다. 이 유전자들이 뭐냐면 우리가 스트레스 상황에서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할지를 결정하는 일종의 유전적 설계도 같은 거예요.
자, 이 표가 정말 오늘 이야기의 클라이맥스입니다. 진짜 집중해서 봐주세요. 먼저 왼쪽, 명상을 안 하는 일반 그룹을 보세요. 유전자 타입별로 스트레스 받는 정도가 확 다르죠? 특히 저기 맨 아래 MM 타입을 가진 사람들은 스트레스에 가장 취약한 말 그대로 유리 멘탈 유전자를 타고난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오른쪽 명상 그룹을 보세요. 믿어지시나요? 어떤 유전자를 가졌던 상관없이 모두가 다 스트레스 수치가 맞아요. 심지어 가장 취약한 MM 유전자를 가진 사람조차도 다른 유전자 타입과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타고난 유전적 불리함을 명상이라는 훈련으로 완전히 극복해버린 겁니다.
결국 이 연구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딱 하나입니다. 명상은 당신이 어떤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는지와 상관없이 스트레스를 줄여준다. 이 말은 즉 우리는 유전자에 의해 운명이 결정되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후천적인 노력과 훈련으로 타고난 조건마저도 뛰어넘을 수 있다는 가장 강력하고 희망적인 증거인 셈이죠.
자, 이렇게 뇌를 바꾸고 유전자까지 뛰어넘는 놀라운 결과들, 이게 그냥 실험실 안에서만 일어나는 일이라면 좀 아쉽겠죠? 그럼 이 명상법이 실제 우리 현실 세계에서는 어떻게 쓰이고 있을까요?
그럼 다른 명상이나 요가 같은 것들과 비교하면 어떨까요? 여러 연구를 종합해 봤을 때 이 뇌파진동 명상은 특히 우울감을 개선하고 잠을 푹 자게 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었고요. 일반 요가와 비교했을 때는 피로감을 줄이고 전반적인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더 뛰어난 효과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가장 의미 있는 적용 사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암과 싸우고 있는 환자들에게 이 명상법을 적용한 연구인데요. 유방암 때문에 힘든 방사선 치료를 받고 있는 여성분들에게 이걸 알려드렸더니 약물 같은 부작용 없이도 불안감과 극심한 피로가 줄고 삶의 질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정말 과학이 한 사람의 고통을 덜어주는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기여할 수 있다는 게 참 감동적이지 않나요?
자, 오늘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뇌의 회로를 새로 그리고 심지어 타고난 유전자의 영향력마저 뛰어넘을 수 있다는 놀라운 과학적 사실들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은 여러분 자신에게 던져볼 차례입니다. 내 마음으로 내 뇌를 바꿀 수 있다면, 내 삶을 바꿀 수 있다면, 과연 우리 잠재력의 끝은 어디일까요?